찬송가 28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그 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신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을 향한 한 방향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날마다 성령과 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을 간증으로 이것을 찬송으로 삼고 날마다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을 찬송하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말 걸어오시는 아버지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50장 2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읽겠습니다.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우리 앞뒤 옆에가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 드디어 창세기 책돌이하는 날입니다. <laughs> 네, 혹시 마지막 말에 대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 마지막 순간 가운데 마지막 말 한마디를 남긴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이 땅 가운데 남기고 싶으실 것 같으세요? 자녀들한테 어떠한 말을 남기실 것 같으세요? 네, 앞으로 한 100년은 더 사셔야 되기 때문에 <laughs> 생각해 본 일이 없으시겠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죠. 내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한마디 말을 남긴다라면 나는 어떤 말을 남길까? 보통은 이제 뭐 서로 사랑해라, 행복해야 된다, 뭐 그런 말들을 남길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은요, 아주 독특한 유언을 남깁니다. 쉽게 말하면 이렇게 유언을 남긴 거예요. 내 뼈를 부탁한다. 뭐 이렇게 유언을 남긴 거예요. 요셉의 삶이 굉장히 좀 파란만장했잖아요. 천지창조를 시작했던 그 창세기의 시작이 어떻게 보면 좀 뼈다귀의 유언으로 마무리되는, 그래서 이집트의 한 입관의 장면으로 끝이 나는 듯 보입니다. 꿈의 사람으로 그는 시작해서 노예, 죄수, 그리고 마침내 최대 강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던 아주 화려한 인생의 마지막 문장이 26절에 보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그의 몸에 향조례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뭔가 좀 허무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마지막 장면 속에서 요셉의 위대한 믿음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돼요. 창세기의 마지막 페이지는요, 결코 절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가리키는 소망의 이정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요셉의 그 마지막 남겼던 그 말을 통해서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는 인생은 어떠한 인생인가 함께 되돌아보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의 인생 말년을 아주 담백하게 요약하고 있어요. 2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아멘. 그리고 23절에서는 에브라임의 자손 3대, 즉 증손자까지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고대 사회에서는 장수와 자손의 번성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복의 상징이었습니다. 요셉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복을 다 받은 사람이에요.
최고의 명예, 최고의 부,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 품에서 아주 평안한 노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110세가 되어 죽음을 앞둔 그 요셉이 자녀들을 불러 모아 남긴 말을 한번 보세요. 그는 자신의 화려한 인생의 업적이나 또한 자신들에게 남겨줄 막대한 재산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관심사는요, 오직 하나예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 24절에 보면 우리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아멘. 여기서 돌보시고라고 하는 단어 앞에 원어를 보면 반드시라는 단어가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찾아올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찾아오실 겁니다. 이것은 요셉의 소망이나 추측이 아니에요. 그의 평생을 지탱해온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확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의 근거에서 아주 유명한 뼈다귀 유언을 남기는 거예요. 25절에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라 하였더라. 아버지 야곱은요, 죽자마자 자신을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유언해요. 그런데 요셉은 달라요. 그는 당장 묻어달라고 하지 않아요. 그죠? 자신의 몸이 방부처리 되어서 관에 담긴 채로 이집트 땅에 남아있기를 원합니다. 다르죠? 왜일까요? 여기서 하늘을 바라보는 인생의 두 가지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우리는 만나게 돼요. 첫 번째, 이 땅의 복을 누리되 하늘의 소망을 붙들며 살아라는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이집트에서 삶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총리로서 성실하게 나라를 다스렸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 자손들이 번성하는 것을 보며 기뻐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실하게 일하기를 원하시고 공부하기를 원하시고 가정을 꾸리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모두가 다 누리기를 원하세요. 이 땅의 삶을 무시하거나 신령한 것만 쫓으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요셉은 그 모든 풍요와 성공 속에서 단 한순간도 이집트가 자신의 영원한 집이라고 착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요, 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늘 하늘, 그 하늘 본향을 향해 살아가는 인생을 살았어요. 여러분, 이것이 균형 잡힌 인생인 줄을 믿습니다.
이 땅에서 두 발을 굳게 딛고 살아가되 우리의 시선과 소망은 늘 저 하늘 본향을 향하는 것. 이 땅의 것들을 감사히 누리며 살아가지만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 이것이 요셉이 그의 삶 전체로 보여준 첫 번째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자신의 삶을 믿음의 이정표로 남기라는 거예요. 창세기가 왜 요셉의 화려한 장례식이 아니라 이집트의 덩그러니 놓인 그 관 하나의 이미지로 끝을 맺는 걸까? 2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여러분, 이 관은요, 창세기의 비극적인 결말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출애굽이라는 새로운 희망을 여는 아주 강력한 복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후에 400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며 고통받는 것을 우리는 알잖아요. 그들이 소망을 잃고 절망의 그 나라 가운데로 떨어질 때에 그들 공동체 한가운데 놓인 그 요셉의 관은 400년 동안 침묵으로 외치는 설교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겁니다. 아마 이스라엘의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얘야, 저 관이 보이니? 저분이 우리 민족을 구원했던 위대한 요셉 할아버지야. 저분은 죽으면서 우리에게 약속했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이 땅에서 건져내실 거라고. 그리고 우리는 저분의 뼈를 메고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될 거야 라고. 여러분, 요셉의 관은요, 죽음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희망의 상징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이었고 흔들리지 않는 소망의 닻의 역할을 그 관이 했던 겁니다. 요셉이 남긴 그 진짜 유산은요, 금은보화가 아니라 바로 이 믿음의 해골이었던 거죠. 예화를 하나 나누고 함께 마치려고 하는데요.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던 카네기 멜론 대학의 랜디 포시라는 교수님이 계세요. 그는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강의라는 제목으로 학생들 앞에 섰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죽음의 고통이나 슬픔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예상했어요. 그러나 그는 시종일관 유머를 잃지 않으려고 했고 자신의 어린 시절의 꿈과 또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던 열정적인 삶에 대해서 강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대신에 살아있는 제자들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의 마지막 강의는요, 그의 삶을 가장 빛나게 만드는 최고의 유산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셉의 마지막 유언과 또한 그의 관이 바로 이와 같았던 거예요. 자신의 죽음을 통해 다음 세대의 소망을 이야기하는 위대한 유산이었던 거죠. 여러분, 창세기는 천지창조로 시작했습니다. 이 천지창조로 시작한 창세기가 애굽에 놓인 관 하나로 끝이 나요. 그러나 그 관은 끝이 아니라 위대한 구원의 드라마인 출애굽기를 향해 열려있는 희망의 문이었던 겁니다. 오늘 이 요셉의 죽음은요, 이 새벽 가운데 기도하러 모인 우리들 가운데 이러한 메시지를 남기고 있어요. 당신은 무엇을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당신은 무엇을 남기고 떠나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누리는 복에 우리가 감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결코 거기에 안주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 있어요? 하늘에 있어요. 하늘에 있어요. 우리의 진짜 소망은 저 영원한 본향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이 다음 세대에게 하늘 소망을 가리키는 거룩한 이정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 가운데에는 두 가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와 상황들을 내 눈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이 요셉의 관과 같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희망을 심는 거룩한 유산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새벽 시간 되길 소망하고요. 또 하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날은 교회로 돌아와서 교회에서 또한 청년부가 마지막 예배를 드리게 돼요. 결단 예배를 드리게 돼요. 그래서 이 모든 일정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이번 수련회를 통해 우리 청년부 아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무엇보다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말씀을 통해 하늘을 바라보는 인생의 비밀을 우리 가운데 또한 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의 것에 매여 있던 그 살았던 저희의 어리석음이 있다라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요셉과 같이 이 땅의 복을 누리면서도 늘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그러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가리키는 믿음의 이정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지막이 절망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손가락과 손가락 성장판과 갈비뼈와 고관절과 허리, 폐, 췌장, 간을 만져주시고 하나님, 황반변성과 황반원공과 백내장과 녹내장과 류마티스와 파킨슨과 뇌동맥류와 이런당뇨를 만져주시고 하나님 심장을 만져주시고 하나님 발가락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울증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흉선암과 림프구성 백혈병과 혈액암과 비강암과 림프종을 만져주시고 치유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모든 암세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능력으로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궁암이 깨끗하게 치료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또한 여전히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하나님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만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1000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조윤상 주님의 자녀 홍현희 학생, 강석봉 장로님, 송현숙 권사님, 차석도 이설희 권사님, 이온복 장로님, 조금영 권사님, 자녀를 위해 김가전 허순희 권사님, 백향구 권사님, 한정순 권사님, 김영동 장로님, 이민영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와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명준 집사님 1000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하나님 소원 담아드린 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방에 감사하며 백향구 권사님 신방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하나님 가정과 자녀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하나님이 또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물 봉헌합니다. 그 삶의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수고하는 손길들 하늘의 계산법으로 갚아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주님이 통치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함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